전자기파 과민증과 조직스토킹, 당신의 안전이 위협받고 있다. 가족도 숨겨진 가해일 수 있다. 전자기파 과민증이란? 전자기파 과민증 MCS Multiple Chemical Sensitivity는 현대사회에서 급증하고 있는 문제입니다. 전자기파에 대한 강한 반응을 보이는 이 증상은 주로 전자기기에서 발생하는 전자기파로 인해 발생합니다. 피해자는 두통, 피로감, 불면증 등 다양한 증상을 겪는데 이는 단순한 스트레스를 넘어서는 심각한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전자기파의 위험성. 오늘날 우리의 생활은 스마트폰, 와이파이, 전자제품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러나 과도한 전자기파 노출은 우리의 신체에 미치는 영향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전자기파 과민증을 겪는 피해자들은 전자기파가 발생하는 환경에 있을 때 심각한 불편함을 느끼며 이는 종종 사회적 고립으로 이어져 심각한 정신적, 신체적 질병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조직 스토킹의 개념. 조직 스토킹은 피해자를 지속적으로 괴롭히기 위한 집단적이고 조직적인 행동을 의미합니다. 이는 다양한 형태로 나타날 수 있으며 피해자를 감시하고 괴롭히는 데 사용되는 다양한 방법을 포함합니다. 예를 들어 피해자는 근처에서 소리치며 불쾌한 말을 하거나 조롱의 웃음을 터뜨리는 등 가해자들의 언어적 공격을 목격하게 됩니다. 이러한 공격은 남녀노소를 가리지 않으며 심지어 어린아이조차도 가해자로 포함될 수 있습니다. 지극히 평범한 일상 속에서 주변인들이 조직적으로 피해자를 대상으로 하는 모습은 매우 끔찍하며 이는 사회 전반에 퍼져 있는 문제입니다. 소음과 불쾌한 언어. 아랫집이나 윗집에서는 특수한 장비를 이용해 생활소음에 불쾌한 말을 섞어서 피해자를 괴롭힐 수 있습니다. 피해자들은 이러한 지속적인 괴롭힘으로 인해 신체적, 심리적인 문제를 겪게 되며 이는 일상생활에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 공격. 이런 피해를 받는 피해자들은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 공격의 표적이 되기도 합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